저는 과거에 수학교사로 활동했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관심이 있던 유루카라라는 지역 캐릭터를 영감받아서 온양 온천 캐릭터 온천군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온천군은 온천수를 캐릭터화한 것으로 머리에는 오리를 얹고 있는데 목욕하면서 가지고 노는 오리 인형, 그리고 옷은 찜질방 옷을 참고해서 분홍색 찜질방 옷을 입고 있습니다. 아산시 영페스타, 청하패, 충남 아산FC 축구 경기, 아산 지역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일본 시즈오카현에 누마즈시라는 곳이 있는데 일본의 유명 캐릭터를 활용해서 일종의 테마파크처럼 도시를 꾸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범했던 소도시가 전국에서 유명한 관광도시가 되었고요. 이처럼 저도 아산시를 그냥 평범한 소도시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리고 그리고 친근한 도시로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1인 사업자다 보니까 마케팅도 제가 직접 해야 되고 각종 실무적인 작업들, 캐릭터 디자인도 제가 직접 그려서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손이 부족하거나 제 생각에 갇혀버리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1차년도 지원 사업을 통해서 온천군 캐릭터 시제품을 제작할 수 있었고, 그리고 온천군 활동을 하려다 보니 온천군 인형 탈을 쓸 사람도 필요했고 촬영하는 촬영자도 필요했습니다. 그때 2차년도 인건비 지원 사업을 통해서 온천군 활동을 직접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직원은 온천군 기획을 함께 하고 있고, 직접 현장에 나갔을 때는 온천군 탈 속에서 시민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지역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SNS, 유튜브 활동 등을 통해서 자타공인 아산시 마스코트로 인정받는 것이 목표입니다.